09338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풍강입니다. 풍강, 은 완성차 업체의 자동차 조립용 부품을 주요 수요 산업으로 두고 있으며 완성차 업체인 현대/기아, 한국GM, 르노삼성, 타타대우, 쌍용차에 직접 공급함과 동시에 완성차 한 차 협력업체에도 제품 공급 중 냉간단조 너트류를 주 제품으로 개발, 생산 중이며 전기자동차 배터리용 부품을 LG화학 한 차 업체를 통하여 공급하고 있음. BE 제한을 통한 점유 품목 확대와 신차종 개발 대응 활성화로 현대차/기아, GM대우에 대한 판매 전략 대응 중. 기업 개요 대시 자동차용 너트, 볼트 및 스크류의 제조 및 유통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경기도 화성시의 본사 및 공장을, 경북 경주, 경기도 안산에 공장을 두고 있음. 대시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 한국GM, 르노삼성자동차 등의 국내 완성차 업체들과 현대모비스 등 자동차 부품 업체들을 매출처로 확보하고 있음. 대시 국내 자동차용 너트, 볼트 시장은 태양금속공업, KPF, 진압, 삼신정공 등이 경쟁하고 있으며 동사는 약 8위의 점유율을 보임. 재무 대시 종속기업의 기계제조 부문 매출이 증가한 가운데 주력 제품인 볼트, 너트의 수주도 증가하며 전년 동기 대비 매출 규모 확대 대시 원가 구조 저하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하락, 외화환산 관련 이익, 부산물 수입 증가에도 지분법 손실과 법인세 비용 증가하며 순이익률 전년 동기 수준의 정체 대시 기업들의 시설 투자 둔화가 예상되나 전방 자동차 및 기계산업의 생산 증가로 주력 볼트, 너트의 수주 증가가 기대되는 바 매출 성장 전망. 2022년 11월 25일 기준 장마감 풍강의 시가총액은 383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풍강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442위입니다. 풍강의 상장 주식수는 987만 9,313주입니다. 풍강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풍강의 PER은 9.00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2.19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9.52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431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7,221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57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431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54배, 7,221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3.35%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2번지억 원, 42억 원, 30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2번지억 원, 44억 원, 43억 원입니다. 풍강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8번지 73%이고 유보율은 1336.31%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437.86이며 전일 대비해서 3.47-0.14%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733.56이며 전일 대비해서 4.66-0.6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풍강의 2022년 11월 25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3,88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3,840원보다 40원만큼 상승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3,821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풍강의 종가는 3,880원이며 주가가 풍강의 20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풍강의 종가는 3,880원이며 주가가 풍강의 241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동평균선의 배열을 보면 장기 이평선인 121선과 241선과 481선이 역배열을 이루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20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102%입니다. 금일 풍강은 거래량 30,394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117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삼성에서 9,745주, 키움증권에서 8,348주, 킬로바이트증권에서 3,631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585주, CS증권에서 1,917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9,623주, 모건스탠리에서 5,800주, 신한금융투자에서 3,003주, 이베스트에서 2,422주, 미래에셋증권에서 2,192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5일간 외국인은 10,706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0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풍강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